잠든 사이에 당신의 힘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계단 한 칸이 더 힘들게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예전엔 쉽게 일어나던 소파에서 이젠 한참을 버둥거리고 계시진 않나요? 아무 일도 안 했는데 피곤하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무겁고 팔에 힘이 빠진 것 같은 느낌. 혹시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신 적 있죠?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면 당신이 모르는 사이 매일 밤 당신의 근육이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억력도 관절도 아닙니다. 당신의 힘, 몸을 지탱해주는 바로 그 근육이 매일 밤 아무도 모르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람사는길 시청자 여러분, 저는 삼십 년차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미연입니다. 현장에서 수천 명의 시니어 환자들을 만나며 깨달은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노년기의 건강은 밤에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아무리 낮 동안 잘 움직이고 건강하게 먹어도 잠들기 전 단 하나의 선택을 하지 않으면 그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밤마다 사라지는 근육을 되살리는 정확한 방법, 그리고 무슨 음식을 언제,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확실하게 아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약도 헬스장도 필요 없습니다. 단 한 스푼의 작은 습관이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매일 밤 당신을 지켜줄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당신 인생의 방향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칠십삼 세 박상기님 이야기입니다. 자녀 둘은 모두 출가했고 아내와 둘이 조용히 지내는 분이에요. 평소엔 건강에 꽤 신경을 쓰시는 편이었죠. 아침엔 산책도 하고 점심엔 채소 중심 식단, 저녁은 가볍게 드시고 일찍 주무시는 아주 모범적인 생활을 해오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박상기님은 이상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려는데 몸이 묵직하게 가라앉아 있었고 손으로 바닥을 짚고도 한 번에 일어나질 못했던 겁니다. 이상하네. 어제 뭐 잘못 먹었나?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며칠 뒤 계단을 오르다가 중간에 허벅지가 후들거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젊을 땐 단숨에 오르던 계단인데 이제는 두 칸 올라가고 잠시 쉬어야 하더라는 거예요. 아, 이거 큰일이다 싶었죠. 그래서 병원에 가기로 했습니다. 진료실에서 저는 박상기님께 여쭤봤습니다. 혹시 최근에 운동을 줄이셨나요? 아니요, 오히려 늘렸어요. 아침마다 걷고요. 밥도 잘 챙겨 먹고요. 이분처럼 건강을 챙기려는 시니어분들 많습니다. 그런데도 점점 힘이 빠지고 무기력해지는 건 왜일까요? 저희가 박상기님께서 정말 놓치고 계셨던 단 하나의 포인트를 찾기 위해 식습관, 수면습관, 체성분 검사까지 면밀히 살펴봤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근육량이 이 년 전보다 십이 퍼센트 줄어 있었고 특히 허벅지와 엉덩이 쪽 근육이 눈에 띄게 감소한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분의 식단이 전혀 문제가 없어 보였다는 거예요. 세끼 식사를 꼼꼼히 챙기셨고 단백질 섭취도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밤에 아무것도 안 드시고 그냥 잠드신다는 사실이 포착됐죠. 자기 전에 뭐라도 드신 적 있으세요? 아이고, 그런 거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서 그냥 비우고 잡니다. 바로 이겁니다. 박상기님은 하루 종일 열심히 건강하게 생활하셨지만 잠들기 직전 근육이 필요로 하는 재료를 공급하지 않은 겁니다. 몸은 자는 동안 회복과 복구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복구 자재가 하나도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내 몸의 자원을 끌어다 씁니다. 그 자원이 바로 근육입니다. 밤마다 박상기님의 몸은 근육을 떼어서 생존 연료로 쓰고 있었던 거죠. 이 사실을 아시고 박상기님은 매우 놀라셨습니다. 아니, 그러면 나는 하루 팔 시간씩 운동해도 무슨 소용이야? 그래서 저희는 간단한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자기 전 단백질 한 가지 섭취, 그것만 사 주간 지켜보기로요. 처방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취침 삼십 분 전 코티지 치즈 반 컵, 혹은 삶은 계란 하나에서 두 개, 혹은 카제인 쉐이크 한 잔. 그 외의 생활은 모두 그대로 두었죠. 그리고 사 주 후 박상기님의 변화는 매우 분명했습니다. 아침 기상 시 몸의 무게감이 덜해졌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의 부담이 줄었으며 무엇보다 하체 근육량이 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불과 한 달 만에 말입니다. 운동 강도를 높이거나 약을 드신 것도 아닙니다. 단지 밤에 한 끼를 지킨 것뿐입니다. 이 경험을 통해 박상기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걸 오 년만 일찍 알았어도 나는 지금보다 훨씬 더 잘 걷고 있었을 겁니다. 경기도 수원 칠십삼 세 박상기님은 은퇴 후에도 건강을 꽤 잘 챙기던 분입니다. 매일 아침 삼십 분 산책, 세끼 식사 규칙적으로 하며 커피 대신 따뜻한 보리차를 즐기던 분이었죠. 건강검진도 빠짐없이 받았고 혈압, 당뇨 수치 모두 양호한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몇 개월 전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 이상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기지개를 켜고 일어나는 것이 예전보다 힘들어졌고 계단을 오를 때 허벅지가 쉽게 지치고 소파에서 혼자 일어날 때 두세 번 밀어야 겨우 일어나는 날이 생긴 겁니다. 박상기님은 처음엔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러려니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점점 불편해지는 몸에 결국 병원을 찾게 되셨죠. 체성분 검사를 해보니 최근 일 년 새 근육량이 약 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해 있었습니다. 특히 허벅지, 엉덩이, 등 쪽 근육이 눈에 띄게 줄어 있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식사량이나 운동량에는 특별한 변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침엔 달걀과 채소, 점심엔 생선, 저녁엔 소식. 누가 봐도 교과서적인 생활 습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근육 손실이 생긴 걸까요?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박상기님은 밤에 근육에 아무런 재료를 주지 않았습니다. 즉, 잠들기 전 아무것도 먹지 않고 공복 상태로 수면에 들었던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근육은 깨어있는 동안보다 잠들어 있는 동안 더 많이 분해됩니다. 몸은 수면 중에 각종 수리, 회복, 재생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이때 필요한 재료, 즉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부족하면 몸은 스스로를 해체합니다. 그 해체 대상은 바로 당신의 근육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야간 이화작용입니다. 몸은 자원을 어디선가 끌어와야 하기 때문에 운동을 하지 않아도 단백질을 낮에 아무리 잘 먹었어도 밤에 보충하지 않으면 근육은 계속 사라집니다. 박상기님의 사례는 많은 시니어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낮에 건강하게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밤 동안 벌어지는 생리적 손실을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겁니다. 잠들기 전 근육을 위한 영양 공급. 이 단순한 한 조각의 습관을 놓쳤을 뿐인데 그 결과는 아침마다 힘이 빠지고 몸이 점점 안에서부터 무너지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박상기님은 이후부터 자기 전 단백질 섭취를 실천하셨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삶은 계란 하나 또는 코티지 치즈 반 컵을 드셨고 그 변화는 불과 사 주 만에 나타났습니다. 아침 기상 시 몸이 가볍고 계단 오르기가 쉬워지고 다시 소파에서 한 번에 일어날 수 있게 된 겁니다. 체성분 검사 결과도 이를 입증했습니다. 허벅지 근육량 증가, 균형감각 향상, 보행속도 개선이 함께 확인됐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운동이 아닌 잠들기 전 아주 작고 정확한 단백질 공급만으로 이루어졌다는 것. 이건 결코 예외적인 일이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에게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변화입니다. 단 한 가지 조건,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몸을 하나의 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집이 칠십 년, 팔십 년 동안 무너지지 않고 잘 유지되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기둥입니다. 이 기둥 역할을 하는 게 우리 몸에서는 근육입니다. 허벅지 근육은 기둥, 등과 복부는 벽, 팔과 어깨는 지붕 받침대와도 같죠. 그런데 이 근육들은 하루 이틀이 아니라 밤사이 아주 조용히, 아주 천천히 무너집니다. 문제는 그 사실을 당사자인 당신도 눈치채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근육은 왜 자는 동안 무너지는가? 우리가 자고 있을 때 몸은 쉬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몸속에서는 복구와 수리, 청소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낮 동안 걷고 움직이며 생긴 미세한 근육 손상, 내부 장기의 피로, 혈관의 마모를 이걸 정비하는 시간이 바로 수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정비 작업에 필요한 재료가 없을 경우입니다. 우리가 잠들기 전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 몸은 정비 재료가 없으니 있는 것을 뜯어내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당신의 근육입니다. 특히 허벅지, 엉덩이, 복부처럼 몸을 세우고 균형을 잡아주는 근육부터 빠르게 줄어듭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노인을 진료해온 경험으로 볼 때 대부분의 낙상과 보행 문제는 바로 이 야간 근육 손실에서 시작됩니다. 회복 자재가 없으면 벽돌을 뽑아 쓴다. 건물을 짓는다고 해봅시다. 공사 시작 전 벽돌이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없으면 있는 걸 뽑아서 써야겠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정에서 새벽 삼 시, 몸이 가장 활발히 회복하는 이 시간에 단백질이라는 자재가 들어오지 않으면 몸은 내장 주변 근육이나 허벅지 근육을 분해해서 씁니다. 이건 생존 본능입니다. 그리고 매일 반복됩니다. 매일 밤 자는 동안 근육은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나이 들면 흡수하는 힘도 떨어진다. 더 큰 문제는 이겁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단백질을 받아들이는 힘도 약해집니다. 옛날엔 고기 한 조각, 달걀 한 알만 먹어도 금방 힘이 났죠. 하지만 지금은 똑같이 먹어도 몸이 흡수를 잘 못합니다. 이걸 동화저항이라고도 하는데 쉽게 말하면 먹어도 흡수되지 않는 몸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자주 필요한 시간에 정확히 먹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놓치기 쉬운 시간, 바로 잠자기 전입니다. 이 시간에 단백질이 들어오면 밤새 근육이 회복되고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 아침마다 조금씩 힘이 빠지고 어느 날은 소파에서 혼자 일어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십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노화가 아니라 영양시간이 잘못되어 생긴 회복 실패입니다. 기껏 하루 육십 그램이 단백질을 잘 챙겨 드셨어도 그걸 전부 낮에만 드셨다면 밤 이 시엔 몸이 연료 부족 상태에 빠집니다. 그럼 몸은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내 근육을 분해해 에너지로 바꿉니다. 이게 반복되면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계단이 점점 더 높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어느 날은 넘어지는 작은 충격이 골절로 이어집니다. 침대에 눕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근육은 더 줄어든다. 노년기에 낙상이 무서운 이유는 단순히 다치기 때문이 아닙니다. 넘어진 뒤 병원에 누워 지내는 그 시간이 근육을 더 빠르게 사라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침대에 누워있으면 근육을 쓸 일이 없고 식욕도 줄고 단백질 섭취도 더 어려워집니다. 이건 눈에 보이지 않는 악순환입니다. 시작은 아주 사소한 곳에서 옵니다.
요즘 유난히 다리가 잘 피곤하네. 이상하게 계단이 버겁네. 가끔씩 몸에 힘이 안 들어가네. 이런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다면 지금이 바로 회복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몸은 매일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서 천천히 무너집니다. 갑자기 쓰러지는 것도 단 하루에 체력이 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우리는 그 무너짐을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긴다는 것. 하지만 알고 보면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습관들이 우리를 서서히 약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환자들 중 근육이 급격히 줄어든 분들이 공통적으로 했던 행동들입니다. 첫째, 자기 전엔 아무것도 먹지 않는 것이 건강하다는 잘못된 믿음. 많은 분들이 저녁 식사를 일찍 끝내고 그 이후엔 아무것도 안 드십니다. 속이 더부룩할까봐, 살이 찔까봐 습관적으로 빈속으로 잠드시는 거죠. 그런데 바로 이 습관이 밤마다 몸의 회복 공사를 멈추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단백질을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정확한 타이밍에 나누어 먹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낮에 아무리 잘 먹어도 잠자기 전 단백질이 공급되지 않으면 몸은 스스로 근육을 태워버립니다. 체중은 줄지 않았는데 힘이 점점 빠진다. 그렇다면 지금 이 습관을 가장 먼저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둘째, 고기보다는 채소가 건강하다는 일방적인 식사 습관. 물론 채소는 건강에 좋습니다. 섬유질, 비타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죠. 하지만 문제는 단백질이 부족한 식사만 계속 반복될 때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칠십 대 여성 환자분 중에는 하루 세 끼를 거의 채소와 밥으로만 드신 분이 계셨습니다. 고기나 생선은 속이 부담스럽다고 피하셨죠. 결과는요? 혈액 수치는 정상이었지만 근육량이 또래보다 십오 퍼센트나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평형 감각이 무너져 계단에서 자주 흔들리고 넘어질 뻔한 적도 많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몸을 지탱하는 재료를 안 넣은 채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셋째, 운동만 하면 괜찮다는 착각. 나 매일 걷는데요. 운동 열심히 하잖아요. 이 말씀 시니어분들께 가장 많이 듣는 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운동은 근육을 찢는 일이고 회복은 영양이 맞는 일이라는 겁니다. 운동은 근육을 더 좋게 만드는 계기일 뿐입니다. 그 뒤에 단백질이 들어오지 않으면 찢어진 근육은 회복되지 않고 오히려 더 쉽게 부서지고 줄어듭니다.
특히 저녁 늦게 운동하시는 분들, 땀만 닦고 바로 주무시는 분들 많죠? 그건 마치 흙을 파놓고 콘크리트를 안 붓고 퇴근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근육이 쌓이기는커녕 점점 사라집니다. 넷째, 내 몸은 아직 괜찮다는 방심. 이게 가장 위험한 습관입니다. 난 아직 잘 걷고 있고 잘 먹고 있고 멀쩡하다. 그 생각이 경고를 듣지 못하게 만들고 어느 날 갑자기 툭 하고 무너지는 상황을 맞게 만듭니다. 낙상은 예고 없이 옵니다. 근육 손실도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위험한 겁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 환자분들이 넘어진 뒤에야 비로소 알게 됩니다. 내 몸에 힘이 없었구나. 내가 생각한 것보다 이미 약해져 있었구나. 이 네 가지 하나라도 익숙하게 느껴지셨다면 지금이 바꿀 타이밍입니다. 자기 전에 아무것도 안 드시나요? 고기나 단백질을 자주 피하시나요? 운동 후 아무 보충 없이 주무시나요? 아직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모든 것들이 근육을 조용히 무너뜨리는 잘못된 습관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 습관들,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많은 분들이 근육을 지키려면 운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물론 운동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당신의 몸이 운동한 뒤 그것을 복구할 수 있도록 재료를 주는 시간. 바로 잠자기 직전입니다. 근육은 움직일 때가 아니라 회복할 때 자라납니다. 그리고 회복은 밤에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이 회복을 위한 단백질이 밤에 들어오지 않으면 몸은 자재가 없기 때문에 당신의 근육을 부수면서 생존 연료로 쓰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네 가지 루틴은 약도 헬스장도 필요 없이 오늘 밤부터 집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첫째, 잠들기 삼십 분 전 단백질 한 조각. 낮에 아무리 잘 드셔도 잠들기 전 단백질이 없으면 몸은 근육을 갉아먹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아주 소량의 단백질을 넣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딱 한 가지 당신 입에 맞는 걸로 시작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삶은 계란 한 개, 코티지 치즈 반 컵, 플레인 그릭 요거트 세 숟가락, 설탕 없는 아몬드 버터 한 스푼. 이 정도 양이면 충분합니다. 과하지 않게 가볍게 천천히 드시면 위에 부담도 없습니다. 둘째, 내 몸에 맞는 조합으로 흡수력을 높이기. 단백질 하나만 드셔도 효과가 있지만 간단한 조합으로 효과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란에 강황가루와 후추를 살짝 뿌려보세요. 강황은 염증을 줄이고 후추는 흡수를 도와줍니다.
코티지 치즈에 바나나 조각을 곁들여 보세요. 바나나 속 칼륨이 근육 이완을 도와주고 수면을 부드럽게 합니다. 아몬드 버터를 통밀 크래커나 사과 조각에 살짝 발라보세요. 오래 포만감을 주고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단백질 쉐이크를 드실 땐 우유 대신 아몬드 우유나 귀리 우유에 타보세요. 유당 걱정 없이 흡수가 빠릅니다. 이런 조합은 입에도 부드럽고 밤새 몸에 천천히 스며드는 연료가 되어줍니다. 중요한 건 칼로리가 아니라 회복입니다. 셋째, 이걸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 진짜 핵심입니다. 한번 먹는다고 근육이 확 늘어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밤 꾸준히 먹으면 당신의 몸은 회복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성인이 십이 주 동안 자기 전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했을 때 근육량이 증가하고 보행 속도와 균형 감각이 함께 향상됐습니다. 그래서 매일 밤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서 내 몸의 근육을 위한 신호를 보내는 것. 이게 진짜 중요한 습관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해보세요. 치약질하기 전에 그릭 요거트 한 스푼, 잠자기 전에 냉장고에서 계란 하나 꺼내 먹기, 티비를 끄기 전 아몬드 버터 한 숟가락. 딱 삼십 초면 되는 이 행동이 당신의 아침을 달라지게 합니다. 넷째, 이것은 야식이 아니라 회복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 전에 먹으면 살찐다고 걱정하십니다. 맞습니다. 과자, 케이크, 술이라면요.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음식은 지방을 키우는 음식이 아니라 근육을 지키는 음식입니다. 잠자기 전 단백질은 야식이 아닙니다. 근육을 위한 회복식, 몸이 스스로를 무너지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마지막 끈입니다. 밤마다 당신이 먹는 단백질 한 조각이 당신의 다리를 붙잡아주고 균형을 지켜주고 아침에 다시 내 몸을 일으킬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줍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통해 한 가지는 분명해졌을 겁니다. 근육은 나이 들어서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돌보지 않아서 사라지는 겁니다. 매일 밤 우리가 잠든 그 시간에 몸은 회복할 재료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으면 몸은 어쩔 수 없이 당신의 힘, 당신의 근육을 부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더 미뤄선 안 됩니다. 건강은 내일이 아니라 오늘 밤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시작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계란 한 개, 치즈 한 조각, 요거트 세 숟가락. 딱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무너지는 몸을 다시 붙잡을 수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건 마음 한편에서 이미 바꿔야겠다고 느끼셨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 그대로 오늘 밤 작은 한 끼부터 시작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당신의 힘을 지켜주는 정보 정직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가족 중에 힘이 빠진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는 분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근육, 그리고 당신의 소중한 사람들의 근육은 오늘 밤에도 누군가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일어서는 힘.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미현이었습니다.